안녕하세요. 이성수입니다. 오늘은 웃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인상이 좋으면 끝까지 좋다 그러죠. 웃으면서 시작하면은 첫인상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하려면 웃어야 합니다. 웃음은 행복의 필수 조건입니다. 여러분, 웃다가 망한 사람 보았습니까? 웃다가 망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외출할 때는 항상 웃어야 합니다. 웃음은 평생 건강을 보장합니다. 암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웃음입니다. 또 복은 반드시 웃음과 함께 들어온다고 합니다. 웃음은 마음의 청결제입니다. 잘 웃는 사람에게 사람이 모여듭니다. 웃음의 양과 성공의 속도는 비례한다고 합니다. 웃음은 고통을 지워버리기도 합니다. 웃음은 만국 공통어입니다. 내가 웃으면 세상도 웃습니다. 최후에 웃는 자가 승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소중한 웃음 늘 여러분의 마음속, 여러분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